오늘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8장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드로가 모세를 도왔어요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듣기 전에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 먹을 수 있는 물, 매일 마실 수 있는 물과 매일 먹을 수 있는 양식을 주시려고 하셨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쓴 물을 마실 수 있는 물로 바꾸실 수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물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양식도 주셨어요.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주셨고요. 아침에는 만나를 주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양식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지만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심지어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시험하기까지 했어요. 하나님께서 물을 주시는지 안 주시는지를 시험했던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드는 것과 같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지 않으셨고요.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물과 양식을 주셨어요. 예전에 모세가 이집트의 왕 바로를 피해서 미디안 땅으로 도망간 적이 있었죠. 그곳에서 모세는 십보라라는 여인과 결혼을 하였어요. 십보라의 아빠 이름은 이드로였어요. 따라해 볼까요? 이드로. 이드로는 모세의 장인 어른이었고요. 모세는 이드로의 사위가 되었죠. 이드로는 미디안의 제사장이었어요. 제사장 이드로는 제사를 드리는 일을 하였어요.
나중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시덤불에서 모세를 부르셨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집트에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살이에서 건지려고 하셨어요. 모세는 가족을 데리고 이집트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이집트에 있는 동안 모세는 가족을 장인어른 이드로에게 잠시 보낸 적이 있었어요. 이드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해내신 소식을 멀리서 듣게 되었어요. 이제 이드로는 모세의 가족을 데리고 사위 모세가 있는 곳으로 갔어요. 모세는 장인어른 이드로와 아내와 자녀들을 보고 너무너무너무 기뻐했어요. 모세는 장인어른 이드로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이집트에 내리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내신 것을 들려주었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을 들려주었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을 주시고 낮에는 만나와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주고 계신다는 것을 들려주었어요. 이드로는 모세의 말을 듣고 너무나 감격했어요. 위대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였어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이 하나밖에 계시지 않는 신이시라고 고백하였어요. 그리고는 제물을 가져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렸어요. 이튿날이 되었어요. 이드로는 모세가 하루 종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느라 너무 힘들어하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이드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 위에 재판관을 세우라고 말했어요. 10명의 재판관, 50명의 재판관, 100명의 재판관, 1000명의 재판관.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재판관이 되는 것이었어요. 이러한 재판관을 세우라고 이드로가 모세에게 이야기하였죠. 그렇게 하면 작고 쉬운 재판들은 재판관들이 하면 되고 크고 어려운 재판은 모세가 하면 되었어요. 모세는 장인어른 이드로의 말대로 하였어요. 모세는 재판하는 큰 수고를 덜 수 있었어요. 모세와 이드로는 작별 인사를 하였어요. 이드로는 미디안 땅으로 돌아갔어요.
모세가 장인어른 이드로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위대한 일들을 들려주었죠. 이드로는 모세의 말을 듣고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였고요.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이드로는 모세를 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리게 하였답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면 구원을 받게 되어요. 그러면 우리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어요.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값을 예수님의 피와 죽음으로 치르셨고요. 예수님을 구원자와 주님으로 믿는 모든 자는 죄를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기쁜 소식이에요. 복음을 듣는 사람들 중에는 이드로처럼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게 되어요. 그들도 예수님을 함께 믿어서 교회를 잘 세워갈 수 있게 되어요. 전도사님은 우리 어린아이들 모두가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기도를 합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이 전하는 복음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기를 기도해요. 그들이 함께 교회를 잘 세워나가기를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모세가 장인어른 이드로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놀랍고 위대한 일들을 전하였습니다. 이드로는 그 말을 듣고 나서 너무나 감격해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을 하였고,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까지 하였고요. 또 모세를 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리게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께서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 어린아이들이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깨닫고 자기들이 지은 죄에서 돌이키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와 주님으로 믿게 해주세요. 그러할 때에 우리 어린아이들 모든 죄를 용서받게 해주시고 또 우리 어린아이들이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게 해주시고요. 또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셔서 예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에까지 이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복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때 그들이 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그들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또 교회에 함께 속하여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